네, 반갑습니다. 위드텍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팔천사백칠십 원이고요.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하고 장 마감된 모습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오후 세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좀 먼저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위드텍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 준비돼요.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과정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려지고요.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위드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계속 사시면 돼요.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예요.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 기다리세요. 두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 야금야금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요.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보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clears throat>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자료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위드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위드텍 상한가 가고 난리 났죠? 부산 기장에 있는 고리, 고리 일 호기 해체 승인이 났기 때문인데, 자, 요, 요 원자력 발전소 요거 해체한 다음에 뭐 들어가겠어요? 이 자리에 피폭되고 방사능 난리인데 어떻게 들어가? 어차피 여기 원자력 발전소 들어간다는 거예요. 너무 오래됐잖아요. 지금 시멘트가 이게 뭐야, 이게 누렇게 떠가지고 그냥 재건축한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드텍은 계속 돈을 벌 거다 라는 점 요거 계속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뭐예요? 반도체 클린룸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 가지가 지금 엮여 있습니다. 에이아이도 엮어갈 수 있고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요것도 엮어갈 수 있어요. 자본 상태, 재무 상태 멀쩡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이 빠르게 그냥 준비만 하시면 돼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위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